이 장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오직 성령, 오직 하나님의 능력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기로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이 말씀을 우리가 항상 알고 또 생각하고 어, 우리가 묵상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꾸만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 힘으로 대, 대, 내 힘으로 안 된다 생각을 하고 내 능력으로 안 된다 생각을 하고 내 수준으로 안 된다 생각을 하고 이렇게 살고 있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을 이기는 힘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힘을 가지고 서면 되는데 세상을 이기는 힘이 우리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힘을 누리지 못하죠. 어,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녀에게 다 주셨죠. 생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 이 하나님의 형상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할 때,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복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빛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약속하신 겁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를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하나님의 영으로 세상을 살릴 수 있고, 하나님의 복으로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고, 하나님의 빛으로 어둠을 끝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 이 은혜의 비밀을 누리는 그 시간이 없, 없어서, 우리가 자꾸만 믿음이 없어서 우리가 속는 거죠. 세상 속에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세밀하게 인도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 따라 인도하신다. 근데 그냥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인도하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 임하면 권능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을 성령 충만이라고 합니다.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게 주의 천사를 통해서, 그래서 주의 사자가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성경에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실제 모든 하나님의 사람이 기도할 때마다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과 그리고 하나님의 군대를 보내신다고 약속하신 겁니다. 그게 다니엘이 기도하는 첫날부터, 그죠? 풍랑 가운데서 기도하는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다 보내신 겁니다. 그죠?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가는 현장에 하나님께서는 주의 사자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사실이 실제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누가복음 십 장 십 장 십구 절에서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 원수. 근데 이 원수가 사단이요 귀신의 역사 가운데 잡혀 있다라는 사실을 안 본단 말이죠. 그러니까 세상 속에서 우리가 자꾸 속는 겁니다. 우리 현장, 우리 가정, 그리고 내가 가는 발걸음마다 이 흑암의 세력, 원수, 사단 마귀가 완전히 꺾이게 하옵소서, 무너지게 하옵소서. 이게 사실 우리가 기도의 다, 다 하거든요. 자녀가 누려야 되는 기도. 그리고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뭡니까? 우리가 나라의 배경, 하나님 나라의 배경으로 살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 안 망해요. 절대 그 우리 저 뭡니까 그 극한 직업이라고 그 형사들 나와 있잖아요. 어, 이것은 무슨 맛인가 뭐 있잖아요. 통닭인가 갈비인가 <laughs> 그 거기에서 나오는데 그 류승룡입니까? 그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안 죽어. <laughs> 아무리 총을 맞아도 칼을 맞아도 안 죽어. 그 사람 컨셉이거든요. 그러니까 안 죽어요. 나라의 배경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각인된 것 때문에 죽는다고 생각을 하고 체질된 것 때문에 죽는다고 생각을 하고 조금 어려운 환경 때문에 죽는다고 우리가 착각을 하는 거죠. 안 죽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처음부터 부르셔서 어, 뭘로 부르신 겁니까? 우리를 그리스도의 제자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르셔서 땅끝까지 증인 되리라 약속하셨고, 모든 민족으로 제자 삼으라 말씀하셨고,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사람 어부가 되게 하리라 약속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비밀만 누리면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설 건데, 그죠? 이 힘을 우리가 안 누리는 거죠. 힘이 있는데, 힘이 있는데 어, 수준이 자꾸만 내 자신에게 잡히니까요. 근데 여기서 얘기하잖아요. 나는 이제 그리스도와 십자가 말고 말하지 않겠다. 내 말과 그리고 음, 능력, 내 전도함이 설득력이 지혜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나타나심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우리가 이 기도할 때 어려운 것이 아니라 말씀을 우리가 막 정리하고 해서 이 보좌의 능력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약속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에 보면 옛적에 하나님께서 어, 선지자들을 통해서 여러 모양과 여러 부분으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마지막 때에 그 아들로서 말씀하셨다. 그리스도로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스도로 말씀하셨는데 그 아들로 말하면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본체의 형상이시요. 그리고 그 능력으로 만물을 붙드시는 자요. 그리고 죄를 정결케 하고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축복의 비밀이 히브리서 처음, 이 히브리서가 뭡니까? 구약성경 전체를 요약하는 거거든요. 구약성경 전체를 요약을 하는데 그 첫 장에서 바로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들로 옛적에 여러 부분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셨던 그 부분이 이제 마지막 때에는 그 아들로 직접 나타내셨다, 말씀하셨다. 그러죠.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을 본 자가 없으되 하나님께서 그 아들로 그 하나님을 계시하셨다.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을 나타내신 겁니다. 그리스도로. 그러니까 우리가 이 비밀을 누릴 때 보좌의 능력으로 함께 하신다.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로 나타나신다. 빛으로 드러나신다. 빛으로 나타나신다 하는 이, 이 말씀이 어려운 말씀이 아니란 말이죠. 그죠? 우리가 기도할 때. 자. 그래서 다니엘, 다니엘을 보면 다니엘은 포로의 자리에서 이 축복을 누린 겁니다. 다니엘서 일 장 팔 절 구 절 뭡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축복으로 살겠다 뜻을 정해버린 겁니다. 나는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고 하나님 주신 힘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는 서겠다. 우리가 이, 이, 이 비밀을 가지고 서면 되는데, 그렇죠? 자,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어떻게 해요? 감사하며 항상, 그죠? 하루에 세 번씩 정시로 이렇게요. 시간을 정해서 성전을 향해서요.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기도했단 말입니다. 다니엘서 육 장 이십 절 이십이 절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십사 시 하나님의 사람 다니엘아, 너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기를 기뻐하셨느냐? 예, 하나님. 그러면서 왕은 만세수를 누리소서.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자를 보내사 이 사자의 입을 막으시고 나를 여기서 건지셨습니다. 이 고백을 하잖아요. 그죠? 우리에게 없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 주시는 이 힘을 누리는 시간이 없는 거죠. 자, 다니엘서 십 장 십 절에서 이십 절에 다니엘이 기도하겠다고 마음 먹고 무릎 꿇는 그 시간, 그 순간에 하나님은 미가엘 군장을 보내사, 그죠? 바사국 왕들의 길을 꺾어버린 거죠. <clears throat> 다니엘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이 초대교회, 초대교회가 여기 포로의 자리인데 여기는 어떤 자리입니까? 속국의 자리잖아요. 속국된 자리. 속국된 자리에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그러니까 결론 난 거예요. 아, 하나님 주시는 그 힘으로만 되는구나. 그러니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내 권능받고 예루살렘 온유리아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힘 얻는 자리로 딱 들어간 거잖아요. 그 시간에 하나님 이 장의 역사하시죠. 이 장 사십이 절 그 축복의 비밀을 가지고 예배하는 그때에 하나님 앞에 말씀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강단의 말씀을 묵상하고 내가 조용히 하나님 바라보는 그 시간에, 그죠? 삼 장 일 절 나의 현장에서, 그죠? 항상 무시로. 자, 그리고 사 장 이십구 절 어떤 문제라도 상관없이, 그죠? 어떤 문제라도 관계없이 이 축복의 비밀을 누린 겁니다. 세상을 이기는 그 힘.
자, 바울입니다. 바울 쫓겨다니면서 어려움 당하면서 전도자의 길에서 바울이 누렸던 기도의 힘. 어, 사도행전 십육 장, 사도행전 십육 장이죠. 거기가 어디입니까? 빌립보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래야 모든 이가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사도행전 십칠 장 데살로니가 그 지역이지 않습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어디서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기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러니 이 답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사도행전 십팔 장 고린도전 않습니까? 고린도죠. 오늘 본 본문처럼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장 이 절에서부터 오 절. 나는 이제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에 못 박힌 그것 외에는 내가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능력에 있음을 알게 하려 합니다. 어디에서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 바울이 전도자의 길에서 누렸던 축복의 비밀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에베소, 아시아 전 지역에 이 복음을 전하는데 에베소서 일 장 십육 절 십구 절 에베소 교인들에게 뭐라고 써보냅니까? 어, 하나님께서 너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부르심의 소망을 알게 하시고 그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지 알게 하시고 그리고 그 힘의 그 강력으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그 비밀을 알기를 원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서 영적 사실을 말하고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나는 이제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 이렇게 써서 마지막으로 전달하는 것이 바울의 비, 이 전도자로서의 그 현장 교회에다가 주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힘의 비밀을 우리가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꾸만 우리 자신 바라보면서 속는 거죠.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그 자리가 어떤 자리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이 기도, 세상을 다스리는 힘의 그 비밀을 누리는 시간인데, 그 시간을 가지고 축복한 것이, 축복을 누린 것이 어떤 축복입니까? 창세기 십삼 장, 제가 계속 기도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단을 쌓는 그 자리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포로된 자리에서 돌아온 학개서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자리가 되는 것이고요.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어, <clears throat> 세상을 이기고 세상을 이끌어갈 수 있는 영적인 힘과 그 영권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비밀을 주셨는데, 우리가 어, 사단의 속임수에서 세상에 눈이 밝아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 약속을 믿음으로 붙잡지 못하고 우리가 속는 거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분명히 붙잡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보좌에 앉으사 지금도 영적인 힘을 가지고 우리에게 이 세상을 살리도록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비밀을 누리는, 세상을 이기고 이끌어갈 수 있는 그 힘의 비밀을 어, 항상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자녀된 참된 축복을 주시고 세상을 이끌어갈 수 있는 영적인 힘의 비밀을 가진 자로 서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강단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리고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적인 힘을, 세상을 이기는 그 힘을 회복하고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축복의 비밀을, 그리고 모세가, 그리고 다윗이, 그리고 학개와 그 스룹바벨과 그 모든 포로에서 돌아온 주의 제자들이 하나님 주셨던 그 힘으로 모든 현장을 살린 것처럼 우리가 그 자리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